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가정과 모든 삶 속에 충만하게 함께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 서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추석 명절을 보내면서 늘 느끼는 것이 있지만 사람들의 관계, 특별히 가족과의 관계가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에릭 골드만이라는 사람이 쓴 하버드에서 찾은 하나님이라는 책에서 자신의 삶의 가장 어린 시절에 아름다운 추억에 대하여 그것은 가족의 하나됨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가족과 함께 행복한 순간을 그가 다섯 살 때에 온 가족이 함께 식사를 했던 아름다운 식탁의 모습, 함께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이 가장 행복했던 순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정과 또 우리의 삶의 공동체에서 하나됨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잠언 십칠 장 일 절 말씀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특별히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에베소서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성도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말하면서 하나됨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됨을 말할 때 그 하나됨은 획일적인 하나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똑같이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도 서로 다른 모습으로 창조하시고 우리의 성품과 성격과 달란트 또한 독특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됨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첫째는 우리는 왜 하나 되어야 합니까? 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아멘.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에 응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말씀을 보면 부르심의 역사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당신의 사람들을 불러내어 주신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십니다. 갈대아 우르는 어떤 땅이었습니까? 성경은 갈대아 우르를 우상이 가득한 도시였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셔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셨습니다. 모세는 어떻습니까? 애굽의 공주의 아들로 살아가다가 어느 날 애굽 사람 한 사람을 죽이게 되었는데 광야로 도망해서 사십여 년간 조용히 살고 있는 가운데 모세에게 하나님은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나타나셔서 그를 불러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열두 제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다니시며 그 현장에서 예수님은 그들을 불러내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불러내신 줄 믿습니다. 어디에서 우리를 불러내셨습니까? 세상으로부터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수많은 깨어짐이 있는 세상입니다. 세상이 왜 깨어졌습니까? 성경은 죄로 인하여서 깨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죄 때문에 하나됨이 깨어졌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하나였고 사람과의 그 관계도 하나됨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죄가 에덴 동산에 들어와 그들의 하나됨은 산산이 깨졌습니다. 그날 이후에 어떻습니까? 죄로 인하여 타락한 가인과 아벨 형제 간의 모습도 보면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살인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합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천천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죄 많은 세상에서, 깨어짐의 세상에서, 하나 되지 못하는 세상에서 부르셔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 되게 하셨는데 어떻게 하나됨을 힘써 지킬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놀라운 비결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는 사 장 이 절 말씀 처음에 보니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세가 중요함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마음이 겸손과 온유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겸손에 반대되는 말은 무엇입니까? 일반적으로 교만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 인간의 교만으로 인하여서 그 깨어짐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깨어짐, 사람과의 그 관계의 깨어짐이 더 깊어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았는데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되자. 타락한 인간의 목적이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되자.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주변에 흩으셨더라. 아멘. 바벨탑 사건 이후에 하나님과 사람들과의 그 관계의 깨어짐이 얼마나 더 깊어졌습니까?
온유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약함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온유라고 하는 말을 헬라어로 찾아보면 프라우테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야생동물을 길들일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야생마가 길들여져 있는 상태를 표현할 때 온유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야생마를 보면 그 기질이 얼마나 여러분 거칩니까? 때로는 사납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길들여져 있는 그 상태는 온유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성품은 어떻습니까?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우리의 성품을 그대로 놔두면 여러분 얼마나 우리의 죄성이 드러납니까? 그러나 우리의 성품을 하나님의 은혜 아래 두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성이 여전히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성품을 하나님의 은혜 아래 두는 것. 우리의 옛 성품은 길들이기가 힘든 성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변화를 이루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다듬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이 절 중반절 말씀에 보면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오래 참음과 용납하라. 여러분, 이 두 가지는 연관성이 있습니다. 겸손하게 하고 온유하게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오래 참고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에 대하여 왜 오래 참아야 합니까? 왜 용납해야 합니까? 그 이유는 죄인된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 오래 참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때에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그때에 우리는 죽어 있었고, 그때에 우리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 살았고, 우리의 욕심을 따라 살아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심과 그 크신 사랑으로 저와 우리 모두를 용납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먼저는 우리 모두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셨기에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세례를 받고 나서 포도주를 마실 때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를 함께 공동체가 한 시간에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기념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쓴다라고 하는 것은 사 절 말씀에 보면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성령께서 이미 하나 되게 하셨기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의 은혜에 우리를 맡겨두면 어떻습니까? 성령의 은혜는 하나됨을 힘써서 지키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힘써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인내가 필요함을 말씀합니다. 어떤 성도님이 섬기는 교회 목사님을 찾아서 기도를 부탁하면서, 목사님, 저는 인내가 부족합니다. 제가 인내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를 부탁드렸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집사님의 소원을 따라 기도하오니 환난을 보내주십시오. 그러자 그는 갑자기 당황하며 기도하고 있는 목사님의 팔을 툭툭 치면서, 목사님, 환난이 아니라 인내입니다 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대답을 합니다. 집사님, 환난이 없이 우리가 어떻게 인내를 배울 수 있겠습니까? 로마서 말씀은 사도 바울은 환난은 인내를 낳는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실제적으로 우리가 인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연단과 환난과 때로는 그 고난을 통해서 오랜 시간들을 통해서 인내가 얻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아멘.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힘쓰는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십오 절 말씀 상반절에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 하나됨을 힘쓰는 가운데 그에게까지 자라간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실 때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은 주님의 몸된 성도님들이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자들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하나됨을 통하여서 세상은 그 하나됨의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됨을 이루는 중요한 의미는 무엇입니까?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각자의 영적 은사를 따라 주님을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영적 달란트는 각자에게 다 다릅니다. 그렇다면 내게 주신 은사를 발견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어려운 것이 아니라 내가 가장 좋아하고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으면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 그것을 찾으면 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 내 은사가 무엇입니까?
교회 안에서 내 눈에 보여지는 것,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은사라고 하는 이 말은 헬라어로 보면은 카리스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카리스마 많이 들어보셨죠? 카리스마라고 하는 그 어근은 카라입니다. 기쁨 혹은 즐거움이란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 재능, 그 달란트를 마음껏 활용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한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신 그 은사를 마음껏 활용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은 십이 절 말씀을 우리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십이 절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사용하는 가운데, 은사를 활용하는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져 있기에 성도를 온전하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나의 은사를 활용하는 것, 그것이 바로 봉사 아닙니까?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를 활용하는 가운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서로를 온전하게 하고 서로를 세우게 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단은 어떻습니까? 사단은 그 모든 것을 방해합니다. 특별히 하나됨을 방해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아멘. 사단이 밀가부르듯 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서로 밀착해 있는 것을 떨어내는 것 아닙니까? 믿음에서 떨어지게 하고 믿음이 세워지는 것을 방해하고 온전하게 함을 방해하고 하나됨을 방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단의 역사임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하나됨을 이루게 하고 믿음에 더 밀착하게 하고 믿음이 더 굳게 세워지고 하나님 안에서 온전하게 함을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힘써 이루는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화목함을 이루며 주님의 몸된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아름다운 코이노니아를 이루며 서로를 온전하게 하며 서로를 세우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리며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